안녕하세요, 모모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어느덧 제 구독하신 분들도 200분에 가까운 분들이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자그마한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. 캠핑 랜턴인데요. 제가 들고 다니는 랜턴입니다. 뭐 후라시 기능도 있어서 또 박지에서는 캠핑 랜턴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, 심지어는 이 급할 때 보조 배터리 기능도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총 5개를 제가 준비했습니다. 제 영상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과 함께 댓글에 응원 메시지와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12월 10일 날 추첨을 통해서 5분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 이야기할 내용은 캠핑 랜턴, 캠핑 물통인데요. 저도 처음에 캠핑을 시작할 때 이 날집 물통하고 운행용으로는 이 500mm 물통을 사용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한 1.5리터 정도를 들고 운행을 했었고, 겨울에는 이 날집 물통의 커버와 그 다음에 보온 물통을 이용해서 제가 운행을 할 때 물을 취수하고 사용을 했었었는데, 캠핑을 하면서부터 이 부피에 대한 그런 부분이 조금 고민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부피를 좀 줄여보고자 여러 가지 이렇게 유사한 제품들을 많이 사가지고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해봤었습니다. 뭐 이건 약간 비닐의 재질인데, 그리고 제가 이제 한 2년 전부터 사용해 왔던 제품은 어떤 제품이었냐면 이 HydraPak 제품으로 2리터 제품입니다. 제가 한 2년 동안 지금 현재까지 꾸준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, 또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예정으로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. 요번에 세로또라에서 제가 또 협찬을 받아서 이 캠핑 물통에 대한 정보를 구독자님들하고 함께 공유하고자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. 이 제품은 HydraPak 시커 4리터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HydraPak 시커 2리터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제품은 HydraPak 스태시 750mm.
이거는 HydraPak 스피드컵 200mm 제품이거든요. 이 제품이 제가 고르게 된 이유는 일단 제가 물통을 고르면서 고민을 했었던 게 내구성, 그 다음에 물통에 대한 냄새, 그 다음에 기밀성, 그 다음에 사용이 편리한지, 또 무게, 이런 거에 대해서 또 고민을 했었습니다. 하나하나를 이제 짚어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우선 제가 한 2년 동안 계속 꾸준히 사용해왔던 이 제품은 일단 만져보시면 고무 재질입니다. 약간 고무 재질. 이게 프로틸렌 열가소성 폴리우레탄으로 만들어 가지고 환경 호르몬이 없는 제품이랍니다. 또 이 접합 방식이 고주파 접합 방식이라서 내구성이 상당히 강하고 충격에도 튼튼하다고 합니다. 웬만한 충격에는. 그런데 이게 사용하면서 조금 불편했었던 건 뭐였냐면, 물을 따를 때 이게 자립이 안 되다 보니까 물을 따를 때 가득 담아서 따르면 물을 흘릴 염려가 좀 있어요. 그리고 잡기도 좀 애매하고, 그래서 비너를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걸어서 이 비너를 위쪽 상단에도 하나 걸고 이쪽 뒤에도 걸어서 이렇게 물을 따르거나 이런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. 이게 물을 좀 당기면 조금 무겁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딸고 또 이제 잠그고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, 그게 요번에 많은 분들이 그거에 대한 고민이 있었는지 이 제조사에서도 이 텍스처 핸들이라는 이 핸들 부분을 새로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이 스크류 캡에도 이 고리를 만들어서 이 마개가 분실될 염려가 없게끔 그렇게 연결이 돼서 업그레이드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치수를 따를 때 핸들이 있으니까 잡고 따를 수도 있고 자립을 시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운행 시에도 편리하게 들고 다닐 수 있게끔 그렇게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2리터 제품도 동일한 게 만들어서 나왔고요. 제가 사용했었던 제품은 구형 제품이다 보니까 그거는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, 물을 다 드시고 나서 이렇게 패킹을 한 다음에 공기를 빼고 마개를 닫으면 마개를 닫으면 아주 작아집니다. 그래서 동봉된 파우치에 넣으셔가지고서 가방에 넣으셔도 되고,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고무줄 하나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패킹을 하고 갖고 옵니다. 그래서 상당히 편리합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어떤 거냐 있냐면, 이 입구가 커요. 이 입구가 42mm의 지름을 가진 이 입구가 커서 물을 2리터 병에서 물을 따를 때도 이 구멍이 충분하게 물을 따를 수 있는 정도의 크기가 되기 때문에 세척하거나 안 그러면 물을 취수할 때도 상당히 용이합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마음에 들고요. 특히 이 마개와 이 뚜껑을 닫았을 때는 물이 거의 샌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기밀성에 대해서는 항상 관심 있게 봤었는데 다른 유사 제품보다는 이게 기밀성이 우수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면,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카타킨, 비브리 카타킨 정수기의 이 필터랑 이 제품이 딱 맞습니다. 그래서 산에 갔을 때 어디서 물을 구할 수 있는 곳에서는 이 카타킨 정수기를 이용해서 물을 취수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을 취수할 수 있는 데에서는 항상 이 카타킨 정수기를 이용해서 물을 급할 때 취수하고 또 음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이 스태시 750mm 같은 경우는 밑에도 플라스틱이 달려있죠. 그래서 약간 비틀어서 이렇게 닫으시고 난 다음에 뚜껑을 닫으시면 아주 패킹 사이즈가 작게 나옵니다. 그래서 뭐 가방 끈이나 이렇게 달아서 갖고 오시거나 안 그러면 가방에 넣어서 다가오셔도 패킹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쓰레기도 나지 않고, 이런 병들은 다 이제 마시고 나면 쓰레기가 되겠죠. 그렇지만 이제 쓰레기가 되지도 않고, 그 다음에 다시 음용할 때는 펼쳐 놓으시고 물을 담으셔 가지고 음용하시면 되고, 그래서 요 750mm는 당일 산행이나 안 그러면 운행시, 백패킹 시에 운행시에 상당히 용이하게 쓰이고 있습니다. 제가 한 달 동안 들고 다녀 봤는데 너무나 편리합니다. 그 다음에 스피드컵 같은 경우는 10g 정도의 무게밖에 안 되는데 특징은 자립이 된다는 겁니다. 자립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변형이 와도 다시 원상 복귀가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점이 좀 특징인데, 약간 단점이라고 생각이 드는 건 어떤 거냐면, 백패킹 갔을 때 테이블 자체도 가볍고 하기 때문에 이걸 백패킹 테이블에 올려놨을 때는 약간 조금 불안합니다. 내용물을 넣어놓고 놔둘 때는 엎질러지거나 할 때 그런 게 조금 문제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좀 단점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요. 저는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달 동안 제가 사용해 본 바 너무나 편리하게 사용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이런 유사한 물통들은 있었는데 구멍이 나거나 안 그러면 찢어지거나 또 물이 새거나 이런 적이 있어서 제가 물건을 몇 개를 구입했다가 안 쓰고 지금은 이제 이 HydraPak 제품만 계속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최근 이제 한 달 동안은 이 여러 가지 제품들을 번갈아 가면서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요. 일단은 물통 안에 냄새라든지 그 다음에 사용상에 원래 제가 사용을 했었던 제품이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한 게 없고, 또 업그레이드 돼서 이 스트랩 같은 경우나 운행용 끈이 달려 나왔기 때문에 사용함에 있어서 엄청 편했습니다. 근데 단점은 뭐가 있냐면, 이 날찐 물통은 100도씨의 물을 넣어서 끓여서 침낭 안에 넣거나 안 그러면은 갖고 올라가실 수가 있는데, 이 제품은 60도가 맥시멈이에요. 60도 이상의 물을 넣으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제품에 손상이 가기 때문에 100도씨의 끓는 물을 못 넣는다는 게, 그게 조금 유일한 단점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 외에는 특별하게 사용함에 있어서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날찐 물통 같은 경우는 음식물을 드시고 음식물도 국물 같은 걸 담아 오시거나 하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을 하시는데, 저는 크게 국물을 많이 먹는 편이 아니라서 이제 음식물을 소량 가져가기 때문에 크게 남기고 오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물통을 계속 백패킹 할 때는 이 2리터 제품과 그 다음에 이 운행 시에 요 물통, 운행용 물통을 번갈아 사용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동계에도 크게 이 고무 재질의 특성상 얼지 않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뭐 극한계까지도 제가 가봤지만 물통이 얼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잘 때는 이 물통을 남겨놓은 물통을 마개를 닫아서 침낭 안에 넣고 제가 자고 나면 뭐 아침에도 뭐 얼지 않고 물을 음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뭐 불편하다 이런 거는 겪어보지는 않았습니다. 오늘 이 HydraPak 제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, 제가 사용을 해왔었던 제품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하고 뭐 얘기를 해볼 그런 기회가 생겼는데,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제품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만 구독자분들의 한 번씩 그렇게 질문을 해가 오세요. 어떤 제품이 좋습니까? 근데 어떤 제품이 좋다, 뭐 이 제품이 리뷰하니까 좋습니다라고 이렇게 딱 부러지게 말씀은 못 드려요. 왜냐면 각자의 캠핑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텐트든 뭐 침낭이든 뭐 물통이든 어떤 제품이든 비싸다고 좋고 뭐 싸다고 나쁘고 이런 거는 아닙니다. 자기 캠핑 스타일에 맞는 제품이 가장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도 여러 번의 번복을 해서 이 제품도 사용을 해보고 저 제품을 사용해서 보다가 저의 캠핑 스타일에 맞는 그런 제품을 고르게 된 게 이 HydraPak 제품입니다. 예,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 제품들을 한번 보시고 자신의 캠핑 스타일에 맞는 제품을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뭐 제가 알고 있는 거, 그 다음에 제가 사용을 해본 직접적인 후기이기 때문에 뭐 이 제품이 엄청 좋다 이렇게 <laughs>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제 캠핑 스타일에는 너무나 딱 맞는 제품이다, 이렇게 말씀은 자신 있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캠핑 물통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. 선택은 이제 본인들이 하시는 겁니다. 본인들이 하시지만 다른 제품들도 잘 보시고 여러분들 캠핑 스타일에 맞는 좋은 제품 구입하셔서 즐거운 캠핑이 되셨으면 합니다. 예, 오늘은 너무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